짠!
짠!
마루 선생님, 이번에 어떤 거 알려주실 건가요?
아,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제 3라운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온이야. 네, 아유, 잘 나오고 있나?
예. <laughs>
네, 우리 지금 어디에 앉아 있죠?
우리 지금 데크에 앉아있죠?
네, 데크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 무쏘 EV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를 꼽아라 하면 역시나 이 데크 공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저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제 차가 있는데 아무래도 제 차에는 그 luggage 공간이 좀 작아요.
네. 작구나. 네.
네, 그래가지고 애들이랑 좀 캠핑을 가고 싶고 한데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네. 그쵸.
그래서 생각한 게 luggage 공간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떤 삶의 여유나 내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다양해질 수 있고 여유로워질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무쏘 EV야말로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네. 네, 너무 맞는 말씀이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무쏘EV 데크에 앉아 이렇게 캠핑 가서 경치도 바라보고 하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야외 나와가지고 멀리 망중한을 즐기면 이런 스트레스도 싹 아주 병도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니까요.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만큼 데크 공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무쏘 EV 데크 공간의 적재 능력이 어떻게 되냐? 바로 별이 5개가 아니라 <laughs> 네, 바로 500kg까지 최대 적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적지 않은 양을 적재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뭔가 운전자의 개성도 표현할 수 있는데 루프탑 텐트 또는 luggage 박스 그 외 여러 가젯들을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요.
와. 네. 네.
그런 개성 표현 측면에 있어서도 매우 좋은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네.
그리고 우리 앉아있는 곳 있지 않습니까?
네.
요 테일게이트인데, 테일게이트도 제가 한 180kg 정도 되거든요. 네, 그리고 한 20kg 정도 되시잖아요.
네. 그쵸. 저는 20kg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200kg까지, 최대 200kg까지 내구성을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여러분들 걱정 없이 정말 캠핑 가서 편하게 앉아서 캠핑을 즐기셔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일어나서 한번 요 테일게이트도 한번 닫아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일어나셔서, 예, 여성분이신데 얼마나 이게 잘 닫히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여성 대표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사풍이 들어서
아우, 너무 가벼운데요?
너무 가볍죠? 이게 진짜 연출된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네. 네, 정말 아닙니다.
연출된 거 아니고요. 이 전동식 액추에이터가 있어가지고요. 아주 가볍게 열려요. 이렇게 가볍게 열리고 이렇게 가볍게 열립니다. 그냥 가볍게 열리면 되고요. 가볍게 또 닫힙니다. 이런 점들 좀 참고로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여성 운전자도 열고 닫고 내리고 올리는데 너무 쉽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죠?
네. 네.
정말 무리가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게 경쟁차종 비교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게 쉽게 열리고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무쏘 EV의 테일게이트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데크랑 테일게이트까지 닫아봤는데 혹시 이런 장점들 말고 더 다른 장점도 있을까요?
맞습니다. 엄청 많은데 몇 가지 더 꼽자라고 하면은, 자, 첫 번째로 또 꼽을 수 있는 게 바로 4코너 BSD입니다.
네. 4코너 BSD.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안전장치, 최첨단 안전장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레이더가 들어갔다는 뜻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4코너니까 네 구덩이에 네, 바로 레이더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면의 양측면, 정면의 양측면, 이게 네 개의 레이더가 들어가 있는데 이 네 개가 끝이 아닙니다.
네. 네. 그런가요?
하나가 더 들어가요. 바로 정면의 중앙에 하나의 프론트 레이더가 들어가기 때문에 몇 개의 레이더가 들어갔다?
오. 네. 네. 총 5개의 레이더가 들어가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4코너 BSD니까 4개의 레이더 들어간 거 아니야? 가 아니라 총 몇 개?
아, 네. 총 5개.
5개입니다. 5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다가 아니라 카메라 센서, FCM이라고 하는 프론트 카메라 모듈이라는 카메라 센서가 정면에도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개의 카메라 센서가 또 추가가 되고 뒤쪽에 4개, 앞쪽에 4개, 전후방 4개씩 총 8개의 초음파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초음파 센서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8개의 초음파 센서, 5개의 레이더, 1개의 카메라 센서, 이렇게 360도 주변을 지켜주는 게 바로 이 4코너 BSD의 최첨단 기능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럼 4코너 BSD가 어떤 기능이 있어? 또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네, 너무 궁금해요.
이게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이게 교차로라든지 이렇게 차량 주행을 하다가 마주오는 차선에서 갑자기 차가 나타난다.
네. 네.
또는 내가 안 보이는 사각지대에서 차 또는 사람, 그 내 앞쪽에 차량 앞쪽에 갑자기 사람이 딱 나타났어.
네.
이럴 때 뭐 여러 조건이 있지만 이때 사람이나 차량을 회피하거나 제동을 해줘서 사고의 위험을 줄여주는 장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왜 제가 강조하냐면요. 우리 픽업트럭 이용하시는 분들은 레저나 사업 용도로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
차에서 머무는 시간이 어떻다?
길다.
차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안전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업무용 뭐 트럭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거를 쉽게 옵션으로도 선택이 힘듭니다.
네. 네.
아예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럼 굉장히 귀한 옵션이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에 투자하는 거는 정말 100번 강조해도 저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이 부분 꼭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은요, 바로 V2L 기능입니다.
V2L 기능 어떤 기능이죠?
V2L은 Vehicle to Load의 약자예요.
네. 네.
Vehicle 하면 vehicle이 어떤 거죠?
자동차.
맞습니다. 차, vehicle, 탈 거, 뭐 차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차에 있는 에너지를 to load니까 인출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무쏘 EV에는 몇 킬로와트의 배터리가 적용됐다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제가 들었을 때는 80.6kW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 미쳤다. 진짜 너무 똑똑하다. 너무 기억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80.6kWh 아주 넉넉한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보통 한 일주일치 가정집에서 쓸 수 있는 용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래서 자동차, 우리 무쏘 EV가 가는 어느 곳이든 여러분들 안방처럼 전자제품, 전기장치를 이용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왜 좋은지 아세요?
왜 좋을까요?
이게 업무용으로 밖에서 이제 일 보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 용접을 해야 돼.
네. 네.
가정용 용접기 최대한 3.5kW까지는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음.
그리고 뭐 전기톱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V2L 통해서 전력을 인출해서 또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돈을 벌어주는 장치이기도 하고, 우리 레저용으로 캠핑 즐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
이분들이 캠핑 중에 가장 걱정하시는 게 또 어떤 거예요?
또 추위, 뭐 히터 이런.
맞습니다.
네.
우리 뭐 가을이라든지 초겨울에 보시면은 이렇게 난방을 위해 가지고 연료를 태워 가지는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때 무서운 게 일산화탄소 중독이에요.
맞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희생되시기도 하셨는데 이 V2L 이용해서 전기 히터 쓰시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이런 PTC 히터 같은 것도 V2L 이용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다.
네.
이런 점에서도 매우 안전하고 좋은 기능이 V2L이라고 하는데요.
네. 음.
요거 이게 어떻게 쓰는지 간단하게 커넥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요거 이렇게 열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커넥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그렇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어떻게 꽂으면 될까요?
이거는 버튼을 눌러서 고무마개를 부드럽게 열어주시면 이 부분을 충전 커넥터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부드럽게. 예, 맞습니다. 너무 이렇게 안 알려드렸는데 <laughs> 잘하실 수가 너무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딱 충전 커넥터에 삽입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삽입 후에 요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원하는 전기장치 꽂아서 사용해 주시면 된다.
네.
이렇게까지 장점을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장점들을 또 들어봤는데요. 너무 타고 싶은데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직접 타보실 수 있게 시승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승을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